이건 뭐 아침부터 정처 없이 거리를 헤매고 다녔습니다. 비켜 이 닭돌기야. 스미다강을 따라 이런 고급 아파트들이 즐비합니다. 층수는 그렇게 높지 않지만 왠지 고급스러워 보였습니다. 우리나라와 달리 일본의 호텔들은 입퇴실 시간이 굉장히 칼 같은 편이에요. 예약 시간보다 먼저 가봐야 절대 입실이 불가능합니다. 호텔 입실 시간까지는 6시간 정도가 남았어요. 야, 이거 뭐하냐? 그때 문득 제 머릿속을 스치는 게 바로 전화기였습니다. 군마의 깊은 산골짜기에서 박살이 났잖아요. 그렇게 저는 전화기를 사러 도쿄역으로 향했습니다. 왜 하필 도쿄냐고요? 도쿄역 바로 옆에 빅카메라가 있거든요. 도쿄역뿐만 아니라 일본의 주요 역사 근처에는 항상 빅카메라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저처럼 전화기를 박살내면은 가장 가까운 요도바시나 빅카메라를 검색해주세요. 앞에 경찰분 보이시죠? 도쿄에서는 저렇게 경찰 아저씨들이 자전거를 타고 순찰을 돌아요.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긴자거리입니다. 이곳에서는 자전거를 타고 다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려서 끌고 가야 되죠. 그리고 도착했습니다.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게 도쿄역이에요. 요번에 새로 만든 신도쿄역이죠. 이곳은 우리나라의 명동이나 종로쯤 되는 곳인데요. 굉장히 복잡해요. 마치 미래와 과거가 공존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엄청난 고층 빌딩들에 깜짝 놀라지만 이런 다리 아래로 들어가면 굉장히 허름한 술집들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전철부터 기차며 신칸센까지 온갖 종류의 기차들이 끊임없이 달리고 있는 곳이에요. 이곳은 굴다리 아래입니다. 보시다시피 굉장히 허름한 가게들이 모여있죠? 이게 바로 진정한 도쿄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빅카메라에 들렸지만 아직 영업 전이었어요. 저는 하는 수 없이 근처 패스트푸드점에서 시간을 때워야 했죠. 여기 롯데리아예요.
햄버거집도 다 갖다 줘요. 셀프가 아니에요.
네, 일본에서 몇 번 햄버거를 먹었는데요. 그때마다 다 서빙을 해주더라고요. 햄버거가 생각보다 많이 비쌌습니다. 불고기 버거 비스무리한 게 무려 10,000원이었어요.
Oh no. Be careful, child. Never play with fire.
도쿄도 우리나라 강남처럼 점심시간만 되면 도시락집들이 문전성시예요. 그렇게 저는 난생 처음 seafood를 먹고 편안한 잠을 잤다고 해요.
다음 날 아침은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비가 내린다고 호텔방에 틀어박힐 제가 아니죠. 대충 지도를 살펴보고 길을 나섭니다. 도쿄의 거리를 달리는 것만으로도 왠지 흥분되고 기분이 좋았어요. 근데 조금 달리다 보니 배가 고파졌어요. <laughs>
아, 비가 와서 밥이나 먹어야겠네요.
일본에서도 저렴한 식당으로 유명한 요시노야는 주로 덮밥류를 판매하는 식당인데요. 스키야와 함께 자주 애용하던 식당이에요. 저렴하고 깔끔하고 맛있고 음식이 빨리 나와요. 바쁜 여행 중에 잠시 들려서 식사를 뚝딱 해결하기 아주 좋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좋은 점은 저처럼 혼자 밥 먹는 사람들이 꽤 많다고요.
야채랑 재료들이 신선하고 푸짐한데 좀 짜요.
드디어 오늘 목적지에 도착했어요. 이곳은 에도 도쿄 박물관입니다. 아이고매, 갑자기 비가 쏟아지네요. 경비 아저씨의 안내를 받아 자전거를 주차하고 본격적으로 박물관 구경에 나섭니다. 에도 도쿄 박물관의 주요 테마는 도쿄라는 도시의 일생을 담고 있다고나 할까요? 저 앞에 보이는 입구로 들어가서 티켓팅하면 돼요. 스모 선수들이 우르르 들어가길래 얼른 찍어봤어요. 일본 관광지의 티켓 요금은 우리나라보다는 살짝 비싼 감이 있네요. 입장료가 너무나 비싸서 못 본 것들이 수두룩하다고요. 주요 관광지에서는 저처럼 오디오 가이드를 최대한 활용해주세요. 한국어가 지원되는 곳이 꽤나 많아요. 박물관에 들어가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니혼바시입니다. 일본교라는 다리인데요. 바로 이 다리에서부터 도쿄가 탄생되었다고 하네요. 1층에 전시된 건물들은 모형치고는 크기가 대단했어요. 저 앞에 보이는 건물도 마찬가지죠. 이건 초창기 도쿄를 재현한 축소 모델인데요. 우측 하단이 니혼바시입니다. 축소 모형이 어찌나 정교하던지 옆에 준비되어 있는 만안경으로 봐야 할 정도였어요. 이곳은 대부분의 서민들이 살던 주거 공간이고요. 여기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죠? 뭘 구경하는 걸까요? 당시 서민들에게 유행하던 무서운 연극이라고 하네요. 갑자기 나타났다 사라지곤 하는 귀신들이 정말 실감나요.
仕掛けです。提灯向けと呼ばれ、かけ引きずり込んでいきます。
이건 당시에 유행하던 놀이기구 같습니다. 그리고 이 건물이 되게 유명한 건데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네요. 2차 대전 당시의 폭격으로 지금은 사라지고 없다고 하네요.
Too many days in the darkness, without a glimpse of the light.
Running tired and broken and scared, but I swear I'll never give up.
관람을 마치고 로비에서 잠시 쉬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oh my god! 바로 어제 산 전화기가 박살이 났어요. 저는 폭우를 뚫고 도쿄역으로 향했습니다. 핸드폰이 고장나서 사람들에게 물어물어 겨우 도쿄역을 찾아갔어요. 그리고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빅카메라에 들어갔습니다. 저기 전화기가 깨져서 왔는데요 라고 말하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새 걸로 교환해 주더라고요. 지화자! 그렇게 아름다운 도쿄의 밤거리를 달려 숙소로 돌아왔어요. 아, 그리고 이 지도는 호텔이나 주요 역사에서 받을 수 있는데요. 이것만 들이대면 관광료가 20%인가? 뭐 할인을 해줘요. 여행 37일차 화창한 날씨가 기분이 좋네요. 고가다리 아래를 지나고 있었는데요. 이곳에는 노숙자분들이 집단으로 거주하고 계셨어요. 박스 같은 걸로 조그만한 집을 만들고 살고 계셨어요. 노숙자 치고는 살림살이가 엄청나게 많았어요. 보세요. 자전거까지 있어요. 그리고 어시장에 도착했어요. 역시 자전거는 좋은 것 같아. 좌측 길 건너편이 쓰키지 어시장이에요. 웅장하게 생긴 건물이 쓰키지 혼간지예요. 사실 똑같은 이름의 절이 교토에 있죠. 그러니까 이 녀석은 교토 혼간지의 분점이라고 해야 할까요? 마침 제가 갔을 때는 예배를 드리고 있었는데요. 한번 지켜보시죠. 그리고 스님들이 머리를 깎지 않으니까 뭔가 신기했어요. 그럼 다시 횡단보도를 건너 이번에는 하마리큐 은사 정원으로 갈 거예요. 왼쪽에 보이는 상점들이 다 어시장 상점이에요. 이렇게 도로를 따라 쭉 달리다 보면 돌다리 하나가 나와요. 여기서 코너를 돌게 되면 이곳이 바로 하마리큐 은사입니다. 관람을 위해서 먼저 입장권을 구매합니다. 이때 투어러 맵을 제출하면 할인된 금액으로 입장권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건 스마트폰이 아니라 오디오 가이드예요. 무려 GPS까지 달려있다고요. 은사 정원에 도착하면 엄청난 소나무가 사람들의 이목을 주목시켜요. 보세요. 가지를 받치고 있는 기둥만도 몇 개나 되는지 모른다고요. 그리고 소나무와 고층 빌딩이 묘한 조화를 이루더군요. 중간중간 쉼터도 많이 있고요.
쉼터에는 이렇게 여행에 지친 <laughs> 여행자들이 발을 뻗고 자고 있어요. 정원 내부에서 귀족들이 사냥을 했을 정도로 규모가 엄청나게 크답니다. 그리고 정원 한가운데 이렇게 거대한 연못이 있는데요. 연못 한가운데는 저 보이세요? 이 정원의 소유자가 손님들을 초대해놓고 풍류를 즐기던 곳이라고 합니다. 정원 구석구석으로 산책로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후지산을 본따 만든 산책로예요. 정상에 올라가면 정원의 풍경이 한눈에 내려다 보인다고요. 이렇게 말이죠. 정원 한쪽으로는 이렇게 넓은 꽃밭도 있고요. 오디오 가이드는 보시다시피 한글이 지원됩니다. 입구에서 무료로 나눠주니까 꼭 지참해 주세요. 그리고 이 정원에는 한 가지 비밀이 숨어 있어요. 정원의 연못은 바로 이 바다랑 연결이 되는데요. 그래서 밀물과 썰물 때마다 연못의 수위가 달라진다고 해요. 정원과 바다가 맞닿는 부분은 이렇게 선착장이 있어요. 과거에는 해외 무역선이 저 선착장을 이용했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여행객들을 위한 유람선 선착장으로 활용되고 있어요. 유람선도 마찬가지로 별도의 요금을 내야 됩니다. 다들 저렇게 유람선을 타기 위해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가난한 여행자인 저는 그저 지켜만 보고 있어야 했죠. 이번에는 도쿄타워로 갈 거예요. 스마트폰으로 지도를 한번 확인하고 직선거리로 냅다 쐈죠. 이곳은 다이몬 앞입니다. 앞에 보이는 큰 대문이 우리나라 동대문 남대문 비슷한 거예요. 정확한 명칭은 시바 다이몬. 뒤로 도쿄타워가 보이죠? 금강산도 식후경, 또다시 요시노야에서 밥을 먹네요. 간단하고 저렴해서 외국인들도 많이 찾아요. 메뉴판을 한번 보세요. 대부분의 덮밥류가 400엔, 500엔 수준이에요. 일단 계산을 하고요. 우리나라로 치면 불고기 덮밥 정도 되겠죠? 그런데 특이한 건 저 오른쪽 위에 저 끈적끈적한 거예요.
이게 되게 특이한데 마 간 거에다가 간장을 넣은 것 같아요.
되게 찐득찐득했는데 색다른 맛이었어요. 혹시 이 녀석의 정체를 알고 계신 분은 저에게 댓글 좀 남겨주세요. 그리고 요것도 맛있었어요.
이거는 고추처럼 생겼는데 맵지가 않네요.
아삭아삭한 식감이 좋았습니다. 냠냠냠 맛있게 밥을 먹고요. 희한하게 생긴 다이몬을 지나서요. 도쿄타워를 향합니다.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조금만 올라가면 돼요. 아무래도 도쿄타워는 살짝 언덕에 있어서 자전거로 오르기는 살짝 힘들죠. 짠! 땀을 한 바가지 흘리고 올라왔어요. 뭐랄까 파리의 에펠탑이 웅장한 모습이라면 도쿄타워는 조금 얍실한 모습이에요. 마침 TV 방송을 촬영하고 있었는데요. 영감님께서 바닥에 드러누워서 관광객들 사진을 찍어주고 계셨어요. 그리고 도쿄타워 앞에서는 뭔가 재미난 공연이 하고 있었는데요. 보세요. 사람들이 한가득 모여 있어요. 아, 원숭이 쇼로군요.
이곳은 유명한 애니메이션 원피스를 주제로 한 기념품 샵이에요. 종업원들이 전부 해적 코스프레를 하고 있었어요. 입구에는 거대한 몽키가 사람들을 반기고 있었고요. 도쿄타워를 내려오던 길이었어요. 사람들이 와글와글 하길래 뭔가 해서 가봤더니 맥주 페스티벌이네요. 뭔가 굉장히 멋있는 건물을 발견했는데요. 무슨 궁전 같은 건 줄 알았는데 일본 외무성이라고 하네요. 여기는 고쿄라는 곳인데요. 일본의 국왕이 사는 곳입니다. 엄청나게 넓은데요. 고쿄 주변의 산책로는 많은 사람들이 러닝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도쿄의 밤거리를 하염없이 달리다 도착한 곳은 도쿄의 명품거리라는 긴자입니다. 아쉽지만 긴자거리는 자전거 출입이 안 돼요. 여기부턴 걸어서 가야 했죠. 보시다시피 긴자의 밤거리는 굉장히 조용해요. 그 어떤 가게에서도 매장 밖으로 음악을 흘려보내지 않았습니다. 긴자거리 양옆으로 초고층 빌딩들이 즐비한데요. 거리에는 사람들 대화 소리는 물론 발자국 소리, 바람 소리까지 생생하게 들렸어요. 항상 쿵짝쿵짝하는 그런 번화가만 보다가 긴자 거리를 보니 뭔가 묘한 느낌이 났습니다. 도쿄에 놀러 가시면은 꼭 한번 긴자 거리를 가보세요. 정말 색다른 느낌을 받을 거예요. 오늘 이야기 여기서 끝.